솔직히 말해요? <laughs> 제가 지금 십일 년 차인데요. 조금 일찍 직급을 달고 일을 하기 시작해서 사실 다른 사람들보다 좀 다양한 일들을 많이 겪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아까 T스럽다고 하셨지만 전 사실 되게 F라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울기도 많이 울고 그랬는데, 결국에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기는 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서울클래식치과 임청입니다. 이 질문을 받고서 하나를 딱 뽑기가 어려워서 고민을 되게 오래 했었는데, 제가 생각하는 저희 병원의 장점은 원장님인 것 같아요. 원장님께도 제가 농담이 아니고 자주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실장은 상담을 하는 사람이라서 원장님의 진단이나 원장님의 실력에 뭔가 확신이 있고 마음이 떳떳해야 말을 할 때 힘이 실리거든요. 근데 저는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원장님이랑 일할 때 환자분들께 상담드리는 순간순간에 항상 그랬고, 각 파트의 스태프들에게로 넘겨줄 때도 잘 해낼 거라는 믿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희 스태프들이랑 같이 일하는 게 저의 자랑이기도 하고 자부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의 단점은 대기 시간이 긴 편이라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본인한테 원장님이 딱 왔을 때는 체어 타임이 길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사실 누워있으면 내가 얼마 동안 진료를 받았는지 느끼기 어렵기 때문에 긴 시간 진료를 받아도 잘 모르시거든요. 근데 사실 저희는 체어 타임도 좀 긴 편이고요. 원장님이 직접 하려고 하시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원장님이 오셔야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그 진료를 들어가기 전까지 이전 환자와 원장님이 시간을 보내고 계시기 때문에 좀 긴 편이에요. 음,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서 꼭 빼먹지 않고 하려고 노력하는 게 매일 아침 스태프들과 함께하는 전체 회의랑 그리고 부서장들과 같이 하고 있는 관리자 회의인데요. 뭔가 문제가 있거나 개선해야 하는 부분이 발생했을 때 대처가 되게 빠른 팀이라고 생각해요. 두 번째는 존중인데, 제가 실장이기는 하지만 뭐든지 제가 다 잘하고 다 잘 알고 그렇지는 않거든요. 근무하면서 서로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존중해주고, 또 배워야 하는 것은 연차와 관계없이 질문하고 배우고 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는 병원 같아요. 그래서 또 그런 것들을 자연스러운 선생님들이랑 같이 일하다 보니까 그게 저희의 좋은 팀워크를 만드는 힘이 되어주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
전 좋은 사람이랑 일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가치관이 잘 맞고 같은 방향으로 잘 가줄 수 있는 스태프들이랑 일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시스템적으로도 잘 세팅이 되어야 하지만 선생님들 간의 사이도 되게 중요하고 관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공과 사를 좀 철저히 분리하는 편이기도 하고요. 만약에 두 사람이 분란이 있으면 두 사람을 각각 불러서 면담을 하고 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사안인지를 그들에게 물어보는 편이에요. 그 양쪽에서 이야기를 하면 충분히 제가 개입해서 문제를 풀어주려고 하고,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. 뭔가 두 사람이 잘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실장일 것 같아요. 저는 환자분들의 치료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기도 한데 좀 반반이거든요, 환자분들이. 자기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실장을 좋아하는 환자도 있지만 뭔가 공감이나 이런 거 말고 빨리 비용이나 말하고 치료 계획이나 빨리 세워줬으면 하는 환자들도 있어서 그건 좀 맞추는 것 같아요. 그 환자의 성향에 딱 뭔가 들어가서 그 환자를 마주했을 때 그런 걸 좋아하는 분위기라면 충분히 그분과 뭔가 스몰 토크도 하고 뭐 살아온 이야기나 진짜 저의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까지 나누는 환자도 있지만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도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있어서 진짜 티스럽게 칼같이 자르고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하거든요. 환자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희 병원의 장점이기도 한데, 저도 가족들을 데리고 와서 원장님께 굳이 진료를 받게 할 정도로 원장님의 치료를 신뢰하는 편인데, 그런 것들이 환자분들께도 좋은 장점이 되지 않나, 치과를 고르는 데 있어서. 요즘은 공장처럼 찍어내는 치과들도 진짜 많고요. 과잉 진료하고 작은 치료도 되게 큰 치료처럼 부풀려 이야기하고 하는 치과들도 되게 많은데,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상담하느라 환자가 밀리는 경우도 있고 하거든요. 환자들 입장에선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일하는 저희 입장에서는, 저는 실장이라 직원들 눈치도 좀 보이거든요. 또 원장님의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는 분들이 소개를 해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오고 하는 일들이 이제는 일 년 반 정도 지나니까 되게 많아졌어요. 그런 게 환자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저희 병원의 장점이에요. 저 눈물 나면 어떡해요? 네, 원장님, 청실장입니다. 음, 원장님이랑 처음 같이 일을 하게 됐을 때는 여자 원장님이랑 처음 일을 해보는 거라서 저도 좀 많이 떨리고 긴장이 됐었는데, 제가 늘 원장님께 말씀드리듯이 참 좋은 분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일하고 있어요. 원장님과 일해서 참 좋거든요. 근데 그 좋음을 표현하는 게 서툴어서 잘 표현 못하지만 원장님이 저의 자랑이고 자부심이라는 말이 항상 진심이라는 걸 원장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선생님들, 오버타임 많이 시키는 실장을 만나서 고생이 참 많습니다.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제 마음을 이제는 눈빛만 봐도 척척 읽어주고 잘 해줘서 고맙고, 제가 항상 월 말에 월 초에 힘내자고 그리고 선생님들 덕분이라고 말하는 거 진짜 진심이거든요. 제가 하는 거 아니고 선생님들이 하는 일이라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더 행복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거든요. 많이 도와주시고 오래오래 우리 같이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오버타임은 계속 할 것 같아요. 저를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. 화이팅!